애큐온캐피탈, 애큐온저축은행과 인스비TV가 함께하는 지속가능경영 ESG Management Course 이노소셜랩 유승건입니다. 지속가능경영 ESG Management Course의 세 번째 시간은 TNFD, 생물다양성 보전 대응 정보공개 지침 이해와 적용입니다. 여러분, 그 지속가능성 중에 이 환경 영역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환경 영역의 문제는 참 많습니다만 크게 보면 지구온난화, 그 다음에 환경오염, 그 다음에 자연훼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사람이 사는 이런 생태계를 파괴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지속가능경영 ESG에서 E를 하는 이유는 우리 회사가 환경 경영에 대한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뭐다? 지구 생태계 파괴를 멈춰보자, 그리고 다시 회복시켜보자 라고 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지구온난화도 중요한 문제지만 결국 지구온난화의 문제가 결론적으로 가는 곳은 생태계 파괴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TCFD도 어려운데 우리가 뭐 TNFD 어떻게 해요 라고 하지만 TCFD와 TNFD는 결국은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그래서 오늘 TNFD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NFD 말이 어렵죠. 이걸 한글로 풀면 자연과 연계된 재무 정보를 공개하는 것인데요. 우리 앞선 시간에 배웠던 TCFD는 C가 climate이죠. 그래서 기후변화와 관련된 부분이었다라고 하면 TNFD는 N은 네이처입니다. 그래서 자연과 연계된. 그래서 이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기후도 포함이 되잖아요. 그래서 더 넓은 범위입니다. 그래서 기후변화보다 더 넓은 자연 전체에 대한 부분들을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고 적응하며 기업의 비즈니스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인데, 이 부분도 1992년에 브라질 리우에서 협약된 UN 생물다양성 협약의 채택에서 시작이 됐고요. 이게 93년에 생물다양성 협약이 발효가 되었고, 그리고 2015년에 파리 기후협약이 채택된 것처럼 2022년에 지구 생물다양성 프레임워크가 채택되었습니다. 그것을 우리 쿤밍 몬트리올 생물다양성 총회라고 하는데, 이것을 통해서 이제 기후변화뿐만 아니라 생물다양성 전체, 지구 생태계 전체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고 적응하면서 살아갈 것이냐, 어떻게 비즈니스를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을 우리가 공개하는 그런 프레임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2023년 9월에 TNFD가 공표됐습니다.
이 지구 다양성에 대한, 지구 생물 다양성에 대한 프레임워크는 우리가 23개까지 있는데요. 되게 많죠? TNFD에 관련돼서 많은 기업의 실무자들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말씀을 하시는데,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2030년까지 기업을 포함한 국가 또는 모든 단체 또는 개인이 해야 될 23개의 실행 목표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생물 다양성에 대한 통합 공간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훼손 생태계에 대한 보호, 복원, 보호 지역에 대한 관리, 생물 복원 및 보전, 야생종에 대한 지속 가능한 이용, 이런 부분들이 쭉쭉쭉쭉쭉 있고, 15번에 보면 기업 같은 경우는 생물 다양성에 대한 영향을 평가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우리가 생물 다양성 TNFD와 관련돼서 이런 활동들을 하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TNFD가 가지고 있는 기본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자연, 네이처에 대한 부분이죠. 자연, 우리가 다 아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지만 사람을 포함한 다양한 생명체와 그들 사이에 그리고 또 환경 간에 상호적용이 되는 이런 자연적 세계를 자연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자연 영역은 어디냐? 토지, 해양, 담수, 대기 모든 것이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자연하면 보통 동식물만 얘기하는데 동식물뿐만 아니라 우리 토지, 땅이라든지 암석이라든지 또 바다라든지 강이라든지 이 모든 것들이 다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가 자연 의존도 및 영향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기후변화도 되면 우리가 영향을 받잖아요. 마찬가지죠. 자연 의존도라고 하는 것은 인간 또는 조직, 기업이 기능하기 위해서 환경자산 및 생태계 서비스에 의존하는 정도가 자연의존도입니다. 기업에 따라서는 자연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회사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농업회사들 같은 경우는 식물, 농작물에 대한 영향이 굉장히 크죠. 이런 부분들이 자연의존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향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질적, 양적인 변화, 또 자연의 사회적, 경제적 기능이 능력치의 변화를 초래하는 것. 즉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가 자연의 변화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것이 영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향의 동인, 영향이 어떤 부분들에서 이루어지느냐라고 하는 것인데, 조직, 기업의 생산활동에 사용되는 측정 가능한 양의 자연자원, 즉 화석연료라든지 농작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얼마나 의존하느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느냐, 이런 부분이 되겠죠. 또 생산활동 외에도 비생산적인 산출물들이 있습니다. 대기오염 물질이라든지 폐기물들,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는 거고요. 또 이것을 위한 5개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기후변화, 토지, 담수, 해양 사용에 따른 변화, 자연 사용 보충, 오염과 오염 제거, 침입 외래종의 유입 제거, 이런 부분들이 5대 카테고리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회사가 어디에 해당되지? 라고 하는 부분들을 파악을 할 때 바로 이 자연 의존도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자연 관련 위험입니다. 첫 번째가 물리적 위험이 있습니다. 자연 파괴에 따른 생태계 서비스 상실로 인해서 발생하는 조직에 대한 위험. 우리가 예를 들면 커피 회사라고 한다라고 하면, 커피를 만드는 회사라고 한다라고 하면 커피가 열대지방에서 자라는데 열대지방의 자연재해라든지 또는 자연이 파괴돼 가지고 더 이상 커피를 생산할 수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를 하기가 어려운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물리적 위험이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전환 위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환 위험은 자연을 보호하고 복원하며 부정적 영향을 줄이기 위한 행동을 취하지 않음으로써 발생하는 위험이라고 하는데요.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이래 자연이 많이 망가지게 된다라고 하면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규제와 어떤 정책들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그런 규제와 정책들이 만들어지는데 우리 회사가 적응하기 위한 그런 데 비용이나 위험이 생깁니다. 예를 들면 앞으로 나무를 마음대로 벨 수가 없어 라고 한다라고 하면 그 나무를 이용해서 가구나 또는 종이를 만들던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바로 이 전환 위험, 즉 예전에는 나무를 베어서 이렇게 자유롭게 종이를 만들었는데 이제는 기존에 만들었던 종이를 재활용해야만 종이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전환하는데 비용이라든지 무리가 발생하겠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시스템적 위험이 있습니다. 자연 생태계 전체가 시스템 붕괴로 해서 발생하는 그런 위험이 있을 수 있죠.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나고 산사태가 일어나고 강이 범람하고 또는 바다가 이제 더 이상 물고기를 기르지 못하면 어업을 하던 생선을 가지고 여러 가지 비즈니스를 하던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시스템적으로 전체적으로 위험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정확하게 물리적 위험, 전환 위험, 시스템 위험이 구분되지는 않지만 크게 물리적 위험과 전환 위험과 시스템적인 위험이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인식하고 우리는 어디에 해당될까라고 하는 것을 파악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기회도 있습니다. 물론 기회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자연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감소시켰을 때 우리 회사에게 어떤 긍정적인 결과를 나타내는가, 이런 것들을 기회를 살펴볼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TNFD의 정보공개 프레임입니다. TCFD의 프레임을 거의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비슷한데요. 거버넌스, 전략, 위험 및 역량관리, 목표와 지표가 있습니다. 자, 거버넌스, TCFD 때도 마찬가지지만 바로 이사진과 경영진, 기업의 의사결정을 하는 이사회와 경영진에서 생물 다양성 이슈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에 따라서 의사결정도 많이 할 것이고 그것에 대한 안건도 많이 올라올 것이고 그것에 대해서 경영진의 책임도 많이 묻겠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의사결정된 사항이 실행, 실무나 현장 체계에 얼마나 잘 전달되고 관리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자, 앞으로 자연 생태계가 많이 안 좋아지고 문제가 많이 발생할 겁니다. 그럼 우리 비즈니스에서 그런 부분들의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이사회와 경영진이 잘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거 파악하지 못하면 어떻게 대응을 하겠습니까? 두 번째, 전략. 그래서 생물 다양성 이슈, 특히나 자연자원 의존도, 요게 이제 핵심이죠. TNFD에서 우리 회사가 얼마나 자연자원 의존도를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들인데, 자연자원 의존도가 기업의 비즈니스 가치사슬 전체에 미치는 단기와 중기와 장기의 영향과 위기와 기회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전략을 짜기 위해서는 우리 상태가 어떤지를 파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고 대응하고 준비하기 위한 그런 조직의 전략은 무엇인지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세워야 될 것이고요. 그것을 위해서 위험과 역량 관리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조직 운영과 가치 사슬에서 생물 다양성과 관련된 영향, 위기와 기회를 파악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자, 우리 회사가 비즈니스가 지금 자연자원에 의존하는 것이 굉장히 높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광물 자원을 통해서 그것을 캔 다음에 그 광물 자원을 가지고 가공해서 여러 가지 물질을 만든다라고 하면 그 광물 자원이 점점점 이제는 매장량이 부족해지고 없어진다라고 하면 그게 자연자원이잖아요. 그럼 우리 회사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들에 대한 위험과 역량 관리가 전략과 함께 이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생물 다양성에 대한 위험 관리가 기업의 위험 관리 체계와 어떻게 통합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될 것이고요. TNFD의 정보공개 프레임 거버넌스, 전략, 위험 및 역량관리, 목표와 지표 관련해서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바로 TNFD는 LEAP라고 하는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LEAP에서 L은 Locate, 즉 위치 접점을 의미합니다. 우리 첫 번째가 비즈니스 환경 발자국인데요. 우리의 직접 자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뭐 사무실이라든지 또는 우리의 생산 공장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운영, 회사를 운영하는 것, 그리고 우리의 관련 가치사슬, 우리의 공급망이라든지 우리의 영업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얘기합니다. 이런 활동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즉 자연자원과 많이 영향을 미치는 곳에 있는지, 우리 회사가 수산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해양자원이라고 하는 커다란 그런 어떤 위치에 접점이 있는 거죠. 우리가 산림사업을 하고 있다, 종이나 가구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산림자원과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이 비즈니스 환경 발자국을 살펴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자연 접점 L2인데 L1 활동은 어떤 생물 군계 및 생태계와 연결됩니까? 당연히 우리 산림, 가구로 사업을 하는 곳은 산림, 숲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각 위치에서 현 시점의 생태계의 무결성과 중요성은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이 부분은 숲이라고 하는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숲이 보존돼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접점의 이슈가 있는 거죠. 그리고 L3, 우선 중요 위치를 식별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조직과, 즉 숲을 보존해야 된다라고 하는 중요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 숲의 보존에 영향을 끼치는 가장 중요한 지역, 예를 들면 아마존 밀림 또는 인도네시아 숲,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런 지역이 어디냐라고 하는 것들을 위치와 접점, 즉 우리의 회사의 비즈니스 가치사슬과 생물 다양성 이슈가 맞닥뜨리는 그 부분은 어디인지를 찾아내는 것이 첫 번째 이 L이라고 할 수 있고요. Locate 다음으로 E가 있습니다. E는 Evaluate, 측정과 확인이라고 하는 부분들인데요. 앞에 locate가 우리의 비즈니스 가치사슬이 어떤 부분들과 접점, 어떤 위치에 있느냐를 파악했으면, 두 번째는 그 접점과 위치에서 우리가 자연 자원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고 얼마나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를 측정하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련 환경자산, 우리가 뭐 숲이라고 하든지 해양자원이라고 하든지 광물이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이 실제로 얼마나 존재하고 있는지에 대한 측정과 확인을 해야 될 것이고요. 그런 어떤 숲, 뭐 해양자원, 광물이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런 어떤 영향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그 다음 단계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차례차례로 분석하는 것이 바로 evaluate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앞에서 우리가 어떤 접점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고 그 접점에서 예를 들어 해양과 관련돼서 또는 광물과 관련돼서 숲과 관련돼서 또는 토지와 관련돼서 이러한 역량들이 있고 이러한 역량들에 대해서 우리 비즈니스가 얼마나 의존하고 있고 얼마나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것들이 평가됐다라고 하면 이 중에서 정말 우리가 집중적으로 단기, 중기, 장기로 전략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목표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를 파악하기 위해서 중요한 위험과 기회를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과 기회 자체를 분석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현재 위험 완화 및 예상 위험과 기회를 관리. 현재는 어떤 위험이 있고 앞으로는 어떤 위험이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예측하고 또 그런 것들을 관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지라고 하는 현재 상황과 미래 상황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고요. 앞으로 그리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어떤 추가 위험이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파악해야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위험 및 기회의 중요성 평가, 우리가 우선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한 것들을 분석하는 것이 바로 assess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P는 prepare, 준비입니다. 그래서 전략과 자원할당 및 정보공개 활동, 이것이 있는데요. 전략과 자원활동은, 자, 우리가 자연 접점이 있어요. 우리가 바다에서 그리고 숲에서 토지에서 광물에서 이런 접점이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그 자원들에 대해서 어떻게 의존하고 있고 우리가 영향을 어떻게 받고 있고 이것이 없으면 우리 비즈니스에서 어떤 영향을 받아요 라고 하는 것들이 중요한 부분들이 정해진다라고 하면, 그러면 우리는 비즈니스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앞으로 아마존에서 더 이상 우리가 나무를 가져올 수 없다라고 하면, 인도네시아에서 더 이상 팜유를 가져올 수 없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부분. 그러면 새로운 나무를 가져올 수 있는 곳, 새로운 팜유를 가져올 수 있는 곳, 새로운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곳, 아니면 새로운 광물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것들을 찾든지, 아니면 기존에 이미 만들어진 가구나 만들어진 종이나 만들어진 팜유나 사용된 자원들을 재활용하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준비 단계가 얼마나 되었냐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전략과 자원 할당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전략과 자원 할당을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성과 측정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 공개 활동을 통해서 투자자라든지 또는 거래하는 회사에서 저 회사 앞으로 5년, 10년 후에 저 자원이 없어지면, 뭐 해양 자원이 없어지면, 숲 자원이 없어지면, 토양 자원이 없어지면 저 회사가 힘들 것 같은데 제대로 대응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든지 장기적으로 거래를 하든지 이런 부분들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보 공개 활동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LEAP 이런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는 점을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이런 생물 다양성에 대해서 보존하고 우리가 어떤 영향을 미치고 앞으로 어떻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고 긍정적인 영향을 높일 것인가를 잘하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물론 소개하는 기업들이 완벽한 기업들이 아닙니다. 문제를 찾자고 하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는 대표적인 기업들이 유니레버라든지 이케아라든지 네슬레, 코카콜라 이런 쪽들이 TNFD에 대해서 잘 대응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회사들의 지속가능성 보고서를 한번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중에서 이케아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케아는 잘 아시겠지만 가구라든지 어떤 이 침구류, 그다음에 식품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케아입니다. 거버넌스 측면에서 이사회는 생물 다양성 주제를 주요 비즈니스 전략 이슈로 채택했습니다. 생물 다양성 자체가 우리 회사의 중요한 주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보존 목표, 특히 숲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보존 목표를 수립하고 승인했고요. 경영진은 실무 영역별로 생물 다양성 목표를 수립하고 지표를 수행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관리 감독하고 있고 이사회에 보고하고 있습니다. 실무진들은 운영 및 구매 담당 임원이 실무 책임자이고 관련 부서에 이 TNFD, 생물 다양성 관련된 KPI를 부여해서 실행하고 있습니다.
전략은 자, 생물 다양성 관련돼서 위기가 무엇일까요? 가구와 생활용품과 식품의 산업 같은 경우는 자연자원 의존도가 매우 높죠. 자연에서 오지 않는 원재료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이것을 보존하지 않으면 기업 자체의 생존 위협이 굉장히 큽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역전해서 기회로 삼는다라고 하면 생물 다양성에 대한 보존 원재료를 사용을 증가하게 된다라고 하면 원재료를 확보해야 되는 위험성도 떨어지고 또 고객들도 아, 이케아는 지금 생물 다양성 또는 생태계를 파괴하지 않는 재료들을 쓰고 있어. 다른 회사들보다 좀 나아 라고 하면 고객 선호도 높아지고 또 재무적 성장도 이루어질 거다라고 하는 그런 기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적용하고 있죠. 나무라든지 숲, 물, 농업, 농업 중에 특히 침구를 만드는 목화라든지 또는 식품을 만드는 팜오일, 커피 또는 동물복지 분야의 시나리오를 현재 개발하고 있고 이걸 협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뭐 TCFD처럼 IPCC 또는 뭐 NDC 이런 어떤 시나리오가 글로벌하게 아직 나온 상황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케아는 이런 생물 다양성에 대한 다양한 시나리오를 개발하는 데 노력하고 있고요. 또 위험관리 통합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 위험으로는 결국은 앞으로 생물 자원이 부족해질 거기 때문에 원재료 비용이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상품 개발과 재무 전략에서 이 위험관리 체계를 통합하고 있고요. 물리적 위험에 대해서는 자연재해가 증가할 것이고 안전사고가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안전사고 위험관리 체계와 통합하고 있고요. 고객 대응에 대해서도 환경인식이 높아지고 가격이 상승하고 원재료와 디자인이 변경될 텐데 이런 부분들이 고객 대응 관리 체계와 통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와 지표로는 목표로는 모든 목재를 FSC, 즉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목재를 채취하는 인증 또는 재활용 목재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것이고 EUDR이라고 해서 EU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숲보전에 대한 그런 지침의 요구에 충족하도록 하겠다. 그래서 2024년까지 FSC 인증 목재를 지금 97%를 사용하고 있고 재활용 목재를 이 중에서 16%를 사용하고 있는데 2030년까지 재활용률을 3분의 1, 30% 이상을 확대하겠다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표로는 생산협력업체의 목재 종이의 원재료 조달 원칙을 준수하는 부분들을 지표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애큐온캐피탈, 애큐온저축은행과 인스비TV가 함께하는 지속가능경영 ESG Management Course TNFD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회사의 TNFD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크게 스텝 1, 스텝 2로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스텝 1은 LEAP를 적용하라. 그래서 Locate, 위치 접점. 그래서 가치사슬이 자연자원과 만나는 위치와 접점을 확인하고 Evaluate, 측정 확인. 그래서 자연자원과 주고받는 영향과 위험과 기회를 측정하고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Assess, 분석, 평가.
영향과 위험과 기회가 우리 회사와 생태계에 주는 영향도와 위험도의 중요도를 분석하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영향과 위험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자원을 투입해서 생태계의 부정적 영향은 최소화하고 긍정적 영향은 최대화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관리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 LEAP 프로세스에 따라서 준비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거버넌스, 전략, 위험 역량 관리, 목표와 지표 이 네 가지 실행 체계에 따라서 우리 회사가 앞서 얘기했던 TCFD와 마찬가지로 TNFD도 우리가 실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TNFD 생물 다양성 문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쩌면 기후변화보다 생물 다양성은 보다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모든 기업이 생태계, 생물 다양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ESG 경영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실무에 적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